이골 한가운데에 있는 거대한 요새가 이곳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구덩이와 하늘에서 불을 쏟아내는 사이클롭스를 보호하고 있어. 우리가 상대하고 있는 도적이 아닐지도 모르겠는데, 키론... 여기가... 어디지... 여기는 하데스의 영역인 에레보스야. 우리는 지하세계로 들어왔어. 뭐라고? 정문이야그 뒤에 뭐가 있을까? 나도 몰라. 근데 사이클롭스가 열고 싶어하는 거면 다쳐있길 바라야지. <놀람> 저 콩상추를 파괴해야 해. 즉시 지원군을 요청하라. 프로세스 n 파니, s 스 o 지원군이다. <놀람> 프로세스의 마리스타! Vulome Malista! esto. Vulome. Lei ani. Nei. Pani. Vune. Vu ne. Esto. Nei. Esto. А! Уна! Да! Пепрожеше. Esthani. Malesta. Ettimos. Proscheje. 네, 아니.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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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Πανί. Έστω. Πανί. Ναι. Έτοιμο. Ορφάνι. Πρόσεχε. Έτοιμο. Μάλιστα. Ναι. Μάλιστα. Έστω. Ναι. Πανί. 에스토 불러메 지원군이 더 도착했습니다. 프로스타그마 에스토 에스불이 프로스타그마 네 카로스. <놀람> honey esther malista leon full of ¿Prostagma? full malista

레게 핫된 공격을 멈추십시오. 정군이 아! 왔습니다 헤티모스. 판이. 소스 출출을파하하려면 어떻게 해야하지 하기, 하기, 시기 하기, 하 그로 스마일리스트다. 칼로! 정군이 도와왔습니다! 우리가 해냈어! 포세이돈이여, 감사합니다! 흥미롭내내고를 무시할 할정로멍청할할지몰랐데데행히히타르타로녀 가는 다른 른로로있있으이건이 돼. 닫아도 돼.